안녕.
그렇지. 아우, 잘했어. 일어나.
안녕. 괜찮아. 괜찮아.
요게 황금게, 암놈, 순놈이요. 금액으로 하면은 한 쌍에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돼요.
아, 따로따로 판매하진 않고요?
따로따로 판매합니다.
그러니까요.
따로따로 판매하면은 마리당 한 십오만 원 정도 받아요.
아, 그러면 노란색이?
암놈, 어, 순놈. 노란 게 순놈, 회색 나는 게 암놈. 예, 얘는 은게. 문을 열어놓고 하셔도 돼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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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은게. 얘도 가격대는 똑같아요. 요것도 암놈, 순놈.
아, 그러면 이렇게 같이 하면
예, 예, 예. 품종만 달라요.
얼마라고요?
한 삼십만 원 정도 돼요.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.
근데 이제 따로따로 하면은 삼십만 원.
예, 예, 예. 그러면 한 마리당 십오만 원 정도 파니까. 걔는 금게, 금게. 역시 금액도 마찬가지예요. 한 쌍 하면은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가는 거고, 예, 저 마리당으로 판다면은 한 십오만 원 정도 우리가 팔아요. 얘들도 역시 은게예요. 저 위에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. 얘네들은 검은 꼬리 자보. 예, 알 하나에 보통 오천 원에서 한 팔천 원 정도 가고요. 예, 지금 요것이 판매된다면 한 쌍에 한 십오만 원. 또, 어. 얘들은 버프 실키. 요것도 알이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 가는 거고요. 한 성조가 한 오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. 성조가. 지금 가을이면 이제 알라요, 얘들이. 가을이면 알라는 애들. 음, 얘네들은 버프 실키. 아, 버프 실키가 아니라 버프 폴리시.
버프 폴리시인데 얘네들은 알이 요새도 계속 밀려 있어요. 저 예약이 들어와 갖고 밀려 있는데 얘네들은 아직 알 안 나고 아성조인데 알 낳는 건 저쪽에 따로 있고, 얘네들 한 쌍에 보통 십만 원 정도 판매가 되고 있어요. 병아리는 한 만 오천 원, 만 원에서 만 오천 원. 얘네들은 바둑자보, 바둑자보. 얘네들도 역시 똑같아요. 금액은 한 마리당 오만 원씩은 뭐 판매가 되는 거고, 알도 한 오천 원씩, 오천 원 정도 가니까 개당. 한 판이 아니고 개당이에요.
예, 예.
그러니까 이게 재테크가 되는 거지, 이런 게.
이게 나라마다 다 틀, 틀린 닭이 온 거예요?
그렇죠.
아,
걔네들은 백폴리시, 닭 경찰이에요. 백폴리시. 머리, 머리부터 하얀 건데, 걔네들이 한 마리당 지금 팔만 원에서 십만 원 나가는 거예요. 요 알 하나에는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되는데, 요거는 좀 싸구려 닭, 피닉스라 그래가지고, 예, 문경 샤크 혈인데, 이게 필리핀 닭이에요, 원래 이거는.
아니, 다 똑같은 닭이에요?
좀 다르죠. 저거 하나는, 요거 한 놈은 다른 거고, 어, 머리 하얀 거, 머리 하얀 거 있는 거, 얘는 다른 거고, 다른 애들은 요거 저 똑같잖아요.
어디, 회색이요? 아, 예.
그 색깔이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된 거, 얘네들이 그 피닉스라 그러는 거예요. 피닉스.
음,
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쪽에서. 이게 이제 암수 구별을 하시면 저 순놈하고, 이게 아성조라 이제 예, 우리가 분양을 해요.
음,
이거 마리당 오만 원씩 해갖고 분양을 할 건데, 얘네들은 로즈콤, 로즈콤인데 얘네들도 뭐 금액은 다 오만 원 정도 이렇게 하는 애들이고요. 얘네들은 아성조인데 백머리 폴리시, 얘네들은 이제 며칠 있으면 가질러 올 거예요. 요거 마리당 오만 원씩 계약이 돼 있어 가지고 얘네들 이제 가질러 올 거고요. 요놈들은 백자보, 백자보인데 요게 좀 희귀종이에요. 이게 이제 거의 어미가 다 돼서 이제 알 낳을 때 된 건데, 얘네들도 이제 알 하나에 한 삼천 원, 오천 원 정도 가는 애들이고요. 또 이제 얘네들은 슐탄.
이렇게 잡게.
얘네들은 슐탄이라는 거예요. 슐탄. 하얀 애들은 슐탄하고 지금 아성조기 때문에 얘네들은 저 브라마, 다크 브라마. 요 가는 놈, 여러분 다크 브라마고, 음, 여기에 또 노란 놈들은 세라마. 두 놈은 세라마고, 이 큰 애들은 다크 브라마.
세라마 성조예요. 성조. 이쁘게 생겼죠. 세라마 성조. 음, 얘네들은 블랙 브라마. 보통 성조 되면은 마리당 한 이십오만 원 정도 가는 거예요. 지금 한 쌍에 아성조라도 한 삼십만 원 정도 받아요. 얘네들이 피닉스, 아까 저기 아성조들 본 거 어미, 이게 어미예요. 이게 필리핀 닭인데 요거 한 삼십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 거예요. 여기는 다 이제 아메라 그래가지고 지금 저 알 빼먹는 닭인데, 뭐 딴 사람들은 귀한 닭이라고 했는데 나한테는 천한 닭이에요.
네.
<laughs> 그냥 우리가 막, 예, 한 마리에 한 오만 원씩 삼만 원씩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.
음, 저,
저 안에 거는 금계 쓴 놈하고 안 놈 하나 있는데 싸워갖고 격리시켜 놓은 거고,
음, 아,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, 저거?
판매는 안 해요.
아, 네.
우리가 저 봄이면 알 하나에 보통 금계는 만 원씩 하니까 저거를 이제 봄에 알을 빼는데 두 달, 일 년에 두 달밖에 안 나요.
음, 저, 아,
그래서 이제 하고, 얘는 이제 백머리 폴리시, 백머리 폴리시라 그래갖고 얘네들도 필리핀 닭이에요.
음,
근데 얘네들이 올해 돈 많이 벌어줬어요. 알 하나에 팔천 원씩 계속 예약돼 있어갖고 지금도 나가고 있어요. 또, 또 이제 저 안에 게,
네. 밑에 있는 닭은.
아, 이거는 백봉이에요. 백봉. 백봉이라 그래갖고 여자들한테 좋은 닭인데, 이거 어미 되면은 저 한 마리당 뭐 한 오만 원씩 우리가 잡아주고 이렇게 파는 애들인데, 이게 백봉 오골계라는 거, 이게 원종이에요.
아,
요놈들은 러시안 울루프, 러시안 울루프. 요즘에 알을 하나씩 놔요. 근데 제때 빨리빨리 꺼내야지 요놈들이 깨먹네. 그러니까 이게 좀 금액이 나가는 놈들이지. 얘네들은 지금 한 마리당 삼십만 원 정도 해요. 이제 한 쌍으로 파는데면 한 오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. 알 하나에는 보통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받아요. 자, 얘네들은 지금 우리가 이제 부화해 갖고 바둑자보, 브라마, 라이트 브라마, 버프 폴리시, 골드 폴리시 다 있어요. 하얀 거는 바둑자보, 그 옆에는 피닉스 이제 부화해서 나오는 거고요. 얘는 참 사실 도태를 시켜야 되는 건데 다리가 바-, 병신인데, 예, 예, 근데 그냥 생명체니까 내가 도태를 안 시키고 있고,
여기 까만해.
이렇게 여기 들어가네.
예, 예, 저기 밥 먹는 애, 제가 고, 아니, 요, 요, 예, 사료 옆에 있는 애, 제가 골드 폴리시라는 거예요.
어떻게 어떤 애? 하얀 애? 여기 사료가? 예, 예.
제가 알 하나에 만 원씩 사다가 지금 부화했는데 네 마리인가 나왔어요, 지금. 근데 쟤네들 종자하려고. 이게 지금도 여러 가지지, 여기는. 얘네들은 알이 참 굵은 애들이에요.
음,
얘네들은 한엽 삼 호라 해가지고, 한엽 삼 호요, 얘네들이. 그리고 저거는 삼색 턱보. 얘네들 알이 오리알만 해요.
어우, 엄청 크구나.
음, 그저 꾹꾹거리는 놈, 저놈은 삼색 턱보라 해가지고, 이제 지금 자꾸 품으려고 하는 애들인데, 얘네들도 뭐 지금 육, 칠만 원 정도 가요, 한 마리당. 얘네들이 버프 폴리시, 돈 많이 벌어준 놈들, 금년도에. 오늘도 알이 이제 다 어제 나갔구나, 우체국으로 다 해서 택배로 보냈는데 다 나갔어요.
얘는 얼마나?
예?
얘는 얼마씩?
지금 한 삼십만 원 가요. 한 쌍 이렇게 팔만 원.
아니, 아니, 알은요?
알은 지금 팔천 원 정도에 나가고 있어요. 우리 밴드가 있는데 밴드로 다 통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사가면 팔천 원씩 나가요. 저것들은 요게, 요게 요 아래 있는 놈, 저놈이 이제 그 삼색 턱보 쓴 놈인데 밥 먹냐고 얼굴을 안 보여주네. 쟤네, 쟤네들도 지금 세 마리 있어요. 세 마리 있는데 <clears throat> 보통 우리가 삼색이라고 부르는데 원 이름은 삼색 턱보예요. 근데 이제 저놈들도 지금 이제 판매가 예약이 돼 있는데 아직 안 갖고 왔고, 저거 팔만 원씩 지금 마리당 팔만 원씩 지금 예약이 돼 있어요.
이거는 얼마예요? 알은?
알은 한 삼천 원에서 오천 원 그 사이 정도. 얘는 원래 피닉스인데 잡종이라 내가 뭐 신경 안 쓰고, 저 안에 있는 애들이, 음, 걔네들이 프리모드록이라 그래요.
저 알,
프리모드록. 이게 영국 닭이에요. 프리모드록인데 요게 지금 한 쌍 이렇게 세 번. 근데 보통 뭐 한 마리씩 이렇게 파는 것보다 이렇게 암수 이렇게 해서 나가는데, 이렇게 나가면 세 마리 나가면 한 삼십만 원 받아요. 알 하나에는 오천 원에서 팔천 원 사이. 제, 제가 라이트 브라마라는 아이인데,
오, 엄청.
<laughs> 라이트 브라마인데 한 싸워서 내가 가둬놨어요. 근데 저놈이 이 년 된 건데 사 년에서 오 년 되면은 한 칠 킬로그램 나가요. 사료푸대 이십 킬로그램짜리 세우는 거하고 키가 똑같으니까. 그 정도.
근데 여기는 우리가 알 내 갖고 그냥 방사해서 기르는 닭들인데, 토끼, 뭐 칠면조 그런 거 다 있어요, 여기. 근데 저쪽 방사장에 가서 나가서 노는데, 얘네들은 그냥 우리가 알로 판매해 놓은 애들. 음, 여기도 있죠. 여기도 있는데, 여기도 우리가 부화한 거예요, 지금. 여기 종류가, 에, 금수남, 다크브라마, 폴리시, 뭐 그렇게 있네. 버프 폴리시, 백머리 폴리시. 이거는 아픈 애들. 내가 이제 치료해 놓은 애들이고, 우리가 품종이 한 오십 종류 됐는데, 얘네들이 금수남, 색깔 그대로 금색깔이니까 금수남. 보통 알도 요거에 한 오천 원 정도는 받아요. 요것도 이제 알 날 때 됐고. 요 밑에 아이들은 은수남, 색깔인데 똑같은 종류인데 색깔만 달라요. 은수남. 금액도 똑같죠, 위에 애들하고. 예, 다 애완용인데, 예, 우리가 진짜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이것이 재테크로다가 이게 돼요. 그래갖고 작년에 한 제가 수입이 한 천만 원 나왔어요. 그게 금년도지. 작년도부터 이게 이제 애완용을 해갖고 한 천만 원 정도 나왔고, 내년에는 더 많이 기대를 <laughs> 해야 돼요. 내년에는 조금 더 아마 수입이 될 거예요. 그냥 나이 먹고 이렇게 하면은 괜찮아요. 얘네들은 뭐 먹는 사료값도 많이 안 나가고, 그러니까 그냥 재테크로다가 이렇게 하면은 뭐 그래도 일 년에 한 뭐 천만 원 정도 벌면은 <laughs> 괜찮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만 해서 한 백만 원, 뭐 수입이 괜찮은 거지만 내년엔 예산은 한 천오백 정도 예산을 하고 있어요. 지금 사료값 같은 거 다 제하고, 그럼 뭐 한 달에 한 백만 원 정도 이렇게 떨어지는 건데, 그만하면 그냥 뭐 괜찮죠. <laughs> 예. 예, 여기가 강원도 정선군 신동읍 연포길 일공이, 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이사삼 이구사구. 사람들 오면 내가 원래 저 도로변에다가 다 이렇게 했었는데, 그래갖고 사람들이 다 보고 차 세워놓고 구경하고 가고 그랬는데, 내년에는 더 많이 확장이 될 거예요.
예.
내년에는 더 이제 많은 수입을 <laughs> 이제 기대해 보는 거고, 또 아마 못 본 닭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. 입장료도 받고 뭐 그러는 게 좋지 않느냐 그러는데, 아니 나는 그냥 구경은 내가 다 시켜줘요. 왜 나도 또 홍보를 해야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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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걸 팔아먹고, 지금 내가 운영하는 밴드도 있어요.
아, 맞아요. 그거는 맞는 말.
우리 꼬미, 꼬미, 어, 물어요.
안녕. 어이, 아니, 조그만 게.
개 들어요, 여기. 방사래요. 이리 와, 이리 와.
아이고, 이거 유기견이에요.
아, 정말이요?
다 유기견이에요, 얘들도. 우리가 개가 열두 마리였었는데 다 이제 사람들한테 또 이제 보내고 와갖고 개 좀 안 팔아요? 그러면 개 팔아요. 그래. 뭐 하실라고? 잡아먹으려고요. 빨리 가세요.
<laughs>
그래갖고 리트리버, 라브라다 리트리버인데 얘가 좋은 개예요, 원래.
음,
저기 있는 거 리트리버 개는 또 더 커, 얘보다.
음.
그래갖고 저 안엔 진돗개들 있고 다 누가 갖다 자꾸 버리니까 내가 이제 길러주는 거지. 사료값도 만만치 않아요, 우리. 얘네들 다 진돗개예요.
강아지들 많다.
얘, 저, 걔가 진짜 진돗개예요. 뭐 진도에서 온 애예요.
아,
걔 새끼잖아.
음, 와우.
칸. 그래서 칸이야, 얘 이름이.
어우,
칸. 잠잤어? 잠잤어? 그래갖고 저기다 못 매나. 주지 마.
음.